부모의 침상은 사랑의 시험대이자 탐욕의 전쟁터였습니다. 병든 부모를 두고 간병 책임은 회피하며 재산만 요구하는 불효 자식들에게 부모가 저주를 퍼붓는 순간 top five. 지금 바로 그 비극을 목격하십시오.
오 위는 간병당번 순번을 가지고 형제 자매끼리 부모님 앞에서 싸우고 책임을 미룰 때입니다.
나는 바쁘니까 동생 네가 이 주는 맡아. 나는 하루도 못해.
내가 지난달에 했는데 왜 나한테 또 떠넘겨? 나도 내 인생이 있어.
부모님은 자식들의 이기적인 말다툼을 들으며 자신이 짐이 되었음을 깨닫습니다.
사 위. 부모님의 비싼 병원비나 간병인 비용에 대해 노골적으로 불만을 표출하고 돈 계산을 할 때입니다.
아빠, 이 병원은 너무 비싸. 이러다 우리 유산도 다 날아가겠어. 그냥 요양원으로 옮기자.
네가 나를 돈 먹는 기계로 보는구나. 내가 네 인생에 돈 아낀 적 있었니?
부모의 생명과 고통이 자식들의 재산보다 하찮게 여겨지는 순간입니다.
삼 위. 부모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장이나 재산 정리를 이야기하며 부모에게 압박을 줄 때입니다.
아, 집 명의는 언제 정리될까요? 돌아가시기 전에 해놓는 게 좋을 텐데.
내가 아직 숨 붙어 있는데 내 자식들은 내가 죽기만을 기다리는구나.
부모는 이 순간 자신이 산송장 취급을 받고 있다는 처절한 모멸감을 느낍니다.
이 위. 병든 부모님이 누워 계신 안방 앞에서 형제 자매들이 집이나 땅의 소유권을 가지고 언성을 높이며 싸울 때입니다.
이 집은 내가 간병했으니 내 거야. 오빠는 유산 포기 각서 써.
무슨 소리야? 아버지한테 직접 물어봐.
닥쳐라, 이 짐승만도 못한 것들아.
부모는 자신의 존재 이유가 재산 분배라는 사실에 극도의 분노와 배신감을 느낍니다.
대망의 일 위. 모든 것을 지켜본 부모가 가장 탐욕스러운 자식에게 유언장을 보여주며 모든 재산을 물려주지 않겠다고 선언할 때입니다.
네 이름으로 된 건 한 푼도 없다. 너희는 나에게 짐이었을 뿐이다.
엄마, 엄마 이러지 마세요.
부모의 최후의 저주는 자식들의 탐욕을 향한 가장 잔혹한 응징이 됩니다.
네, 불효자식에게 부모가 저주를 퍼붓는 비극적인 순간 top five를 해봤습니다. 부모의 사랑은 재산으로 환산될 수 없습니다. 효도는 타이밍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